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휴마시스 되겠습니다. 휴마시스 코드번호 20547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7월 7일 오후 4시 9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증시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보시면은 선물을 어제는 외국인이 사주면서 조금 방어를 해줬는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모습이에요. 이제 FOMC의 정례 회의록이 나오면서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외인 기관들 조금 눈치를 보고 있었다. 그래서 조금 어느 정도 많이 팔았고요. 오늘 대형주가 이제 선물 지수가 좋지 않기 때문에 대형주 위주로 수급이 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내리기만 했었고요. 오늘 삼성전자 2분기 실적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오늘 이거를 보고 출근을 했었는데, 보자. 삼성전자 반도체 덕에 날았다. 2분기 사상 가장 높았다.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 반도체 슈퍼사이클 본격화하겠다. 지금 아침에 요런 뉴스를 보고서 대체적으로 조금 코로나 확진이 늘어나고 코로나 확진 얼마나 늘었죠? 아, 코로나 확진 때문에 이거 원래 늘으면 안 되는데 또 이제 이 휴마시스를 찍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게 또 뭐냐, 뭐라고 해야 될까요? 휴마시스를 찍는 입장이니까 또 코로나가 또 신규 확진 수가 또 늘어나길 원하고 있어 또. 아, 미치겠네요. 그쵸? 그런 생각 마음가짐은 정말 죄송하고, 731명, 800명, 700명, 700명, 700명에다가 1212명이죠. 1212명이 원래는 2000년 12월 달에 1120명, 1120명인가요? 1120명인가? 1020명으로 그때 최대로 증가를 했었고, 6개월 만에 사상 최대로 신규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거리두기 강화될 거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보건소나 그리고 이제 진단키트 검사, 신규 확진자 검사들에서 지금 진단키트에 대한 이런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라는 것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번에 이제 진원생명과학처럼 갈 수 있지 않을까. 진원생명과학처럼 슈팅 한번 주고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지 않겠나 했더니 어쨌을까 거의 좀 비슷하게 좀 뚫어맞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거래량 그리고 거래대금까지 터뜨렸죠. 휴마시스가 오늘 전체적으로 한 2,500개 정도 되고 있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거래대금이 3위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카카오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 휴마시스가 있었는데요. 그만큼 지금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 역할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주도주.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휴마시스랑 엑세스바이오랑 꼭 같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휴마시스가 올라가게 되면은 엑세스바이오도 같이 올라가요. 근데 휴마시스가 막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올라가는데 엑세스바이오가 거꾸로 올라간다? 그러면 사셔야 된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원래는 이거는 별로 좀 알려드리기를 원래 알려드리는 게 아닌데 그렇게 좀 소스 좀 남겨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희 어제 제가 이제 방송을 찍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주셔가지고 휴마시스 어제 제가 찍었죠. 보자. 루데이지 형님은 항상 제 영상을 봐주는 좋은 형님이시죠. 그래서 맨날 노래 한번 하라고 하는데 오늘도 또 날라갔나봐. 예, 이렇게 좀 얘기 좀 하는데 좀 노래 못 불러요. 그쵸? 그리고 어머님은 영생 잘 보고 갑니다. 시간에 급등하네요. 6시 이후에 확진자 수가 1000명이 넘어서 그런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건전민 형님, 아니, 동생님도 일단 수익 좀 축하드리고, 물망초님 영상 감사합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어서요. 네, 좋아요. 그리고 김근희님, 어제 7시 방송되는 투자 뉴스에서 진단키트는 팔고 mRNA 사야 된다고 손절해야 하니 고민했는데 시간에 급등하고 있다니 너무 반가운 소식이네요. 아유, 김근희 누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강공주님 휴마시스 가자. 박력이 넘치네요. 그쵸? 그리고 이영승 형님도 영상 잘 보고 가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미니미니님, 우유빛깔 장동현, 네, 우유빛깔 맞습니다. 그리고 금발 루키님, 루키님 좀 왠지 권투 선수 할 것 같고요. 박민님, 장동현 팀장님 최고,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어제 김진봉 형님께서 손절했는데 또 올라가가지고 좀 마음이 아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꿀팁 좀 남겨놨으니까 영상 보면서, 그리고 제가 또 댓글 남겨놨으니까 그거 보면서 힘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식은요, 주식은 자기 그릇만큼 하시면 좋아요. 자기 그릇이 이제 1,000만 원 가지고 하시는데 주식이 잘 된다라고 해가지고 1억, 2억 이렇게 갖고 가시는 거 안 됩니다. 1억, 2억 갖고 가면은 마이너스 1, 2%만 돼도 500만원, 600만원이 손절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자기 그릇에 맞게 주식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저도 맨 처음에 시작할 때 100만원부터 시작을 했고요. 100만원부터 1년 동안 연습 매매 많이 하였습니다. 연습 매매 하니까 실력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뭐 있죠? 저희 브라보 팀에서 전체적으로 좀 추천 종목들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 수익률 브라보 팀 VIP 추천 종목 들어오시면 저랑 그리고 이제 3명의 전문가들이 같이 계속적으로 좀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수익이 굉장히 잘 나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오늘 보시면은 지금 5월 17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7월 6일까지 130% 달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보시면 LG전자 어제 매도했고요. 그리고 YJ게임즈 5.19% 또 수익 매도했습니다. 근데 젬백스링크가 좋아 보여서 매수를 했는데 손절도 했다. 손절도 있어요. 저도 인간이잖아요. 제가 무조건 주식 투자 잘하면은 무조건 100% 다 집담보 대출 3억 땡겨가지고 저도 했겠죠. 근데 저는 일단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방송하는 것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그거 만약에 걸리면은 벌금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휴마시스는 제가 일단 잘 보고 있는 종목이고, 요런 종목들 단기간에 투자하실 분들은 브라보팀 연락 좀 해주시고요. 지금 이제 휴마시스로 돌아왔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휴마시스 어때요?
시간의 급등을 또 하고 있죠. 지금 전체적으로 시간에서 15,680, 74만 주가 또 걸려 있네요. 내일도 아마 추가적으로 좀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엑세스바이오 한번 볼게요. 엑세스바이오 1%대로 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마시스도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내일 휴마시스 또 가면은 또 추가적인 수익. 그리고 여기 전고점 거의 다 왔네요. 그쵸? 전고점 거의 다 왔어요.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끝난다. 25,000원 뚫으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휴마시스였습니다.